인풍운낙 예당 조선윤. 바람에 떠가는 구름 같은 인생, 운명도 하늘 높이 솟아오르다 이내 산산이 흩어지며 사라지네. 권력도 찬란한 순간의 절정에서 서서히 사라져가니 자연의 이치 피할 수 없네. 바람 같은 인생, 찬란한 빛을 받아 번쩍이다. 뜨거운 태양 아래 떠도는 순간 웅장함은 흔적도 없이 인간의 기세와 영광도 사라지네. 구름 자리에 남는 허무와 공허, 대기 속에 스며든 기억과 흔적들, 결국 자연의 흐름 따라 순환하는 우주의 일부로 스며들 뿐이네.